자, 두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은 더 뉴 케이 세븐이었죠. 기아의 또 대표적인 대형 세단입니다. 이번에 제가 선보일 차량은 현대 계속 몇 년, 몇 년이야? 완전 그 부의 상징이었던 그런 그랜저. 네, 각 그랜저부터 시작해가지고 엑스지, 티지, 에이치지 이렇게 계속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 이 차량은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이고요. 디젤 연료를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어서 연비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또, 어, 강점을 띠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랜저 에이치지를 타시거든요. 그것도 디젤로 또, 똑같은 모델로 타시는데 일주일에 기름을 한 번도 안 넣어요. 어, 출퇴근이 이렇게 멀진 않은데 그 정도로 지금 연비가 괜찮아서 어, 굉장히 흡족해 하시면서 타시거든요. 또 대형 세단, 그러니까 승차감도 느낄 수 있으면서 기름값까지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이천십오 년 모델이고요. 십사 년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어, 이 점 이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사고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의 하체 올 양호 판정을 받았고, 이 차량의 강점이 뭐냐면 바로 휠 타이어입니다. 모두 신품으로 지금 바꿔 놓으셨기 때문에 어, 소모품적인 부분에서도 강점을 띠고 있다는 부분, 예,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싸제가 아니고요, 정품으로 인치업을 해놓으셔서 보기도 굉장히 이뻐요. 그러니까 디자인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도 어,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가격, 저희가 원래 판매를 하려고 했던 금액은 천백오십부터 시작해서 오십 내렸다가 또 오십 또 내려요. 백만 원 가까이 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판매 금액은 천오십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수수료는 받지 않겠습니다. 직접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하시면 진짜 차 좋거든요. 정말 싸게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얼른 연락 주시고, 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차량 지금 십육만 칠천이잖아요. 근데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여기 주름만 좀 있고요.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거든요. 이 그랜저 차량 특성상 여기가 굉장히 또 많이 갈라지고 찢어지는데 그런 것도 없이 깔끔하네요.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앞에 선보인 케이 세븐과 마찬가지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작동해봤을 때 작동 잘 되죠. 이상 없습니다. 좋네요. 내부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앉아봤는데 이제 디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확실히 이제 소음적인 부분은 휘발유보다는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진동도 그렇고. 대신에 이제 디젤의 특성, 장점 바로 연비겠죠. 예, 키로, 리터당 키로수가 훨씬 더 많이 갈 수 있는 또 이제 차량이기 때문에 장거리 뛰시거나 하신 분들에게는 또 유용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그다음 미션 변속에도 큰 문제가 없는데, 이 차량의 특징 바로 이 기어봉에 있습니다. 어, 원래 알고 계시던 그 그랜저의 기어봉이 좀 다르죠. 전 차주분께서 이런 이제 꾸미는 걸 좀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에쿠스 기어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보통 이제 이렇게 눌러서 내리잖아요, 레버를. 근데 얘는 이렇게 이제 전자식으로 해놓는 대신에 기어 변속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누르는 건 없어요. 옆에 이제 있긴 있는데 이거는 그냥 크락션일 것 같아요. 이렇게 크락션인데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기어 변속을 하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사실 이것도 이렇게 장착을 해놓은 거라 불편하시면 떼시고 이게 안쪽에 순정 기어봉 있거든요. 요걸로 다시 갈아 끼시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 에어컨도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에어컨적인 부분 괜찮고, 이피비, 그 다음에 도어홀드 다 들어갑니다. 위쪽에 이제 우드 그레인 탑재되어 있는데, 제가 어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핸들인데요. 이거 약간 복원이나 교체를 한번 한 것 같아요. 씌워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돈을 미리 들여놓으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다음 고객님한테는 좋은 거죠. 그 다음 열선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되고, 전방에 이런 이제 대시보드 라인도 깔끔하고요. 어, 케이 세븐하고 뭐 어떤 기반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옵션이라든지 이런 이제 어, 기능들 다 비슷한데 그냥 디자인적인 부분 조금 다른 느낌. 그러니까 케이 세븐 조금 이제 세련된 느낌, 에이치지는 좀 중후한 느낌, 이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뒤에도 마찬가지로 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하셨어요. 근데 뒷자리도 케이 세븐하고 똑같이 사용감이 좀 있어요. 이렇게 주름이나 이런 게 좀 보이긴 하네요. 그렇다고 해서 뭐 돈 들어갈 부분은 아니고요. 그냥 그렇다, 세월의 흔적이 있다, 키로수에 대비의 흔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열선 핸들은 도어 트림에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볼까요? 자, 트렁크도 굉장히 넓어요. 저희 엄마 차라 또 잘 알죠, 트렁크의 장점에 대해서. 어, 분리수거 <laughs> 분리수거 할 때 저희 집이 이제 전원주택이라 이게 이제 또 꼭대기예요. 싣고 내려가야 되거든요. 저 밑에 있어서. 이 그랜저 하나면 일주일치의 분리수거는 해결입니다. 그 정도로 적재가 많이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또 큰 적재 공간이고 전차주분의 또 성격이 드러나는 부분이죠. 이 매트까지도 이렇게 가죽으로, 이것도 금액 상당해요. 몇만 원 할 거예요. 오륙만 원 하지 않을까? 예, 그래서 거의 십만 원에 가까울 것 같은데 좀, 좀 좋은 건데요. 그래서 돈 쓴 흔적이 보이고, 뭐 아래도 보시면은 이제 사고 흔적이나 침수 흔적 전혀 없으니까요. 걱정 붙들어 매시고 차량 구경하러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두 번째 차량 재고 할인으로 준비한 우리나라 대표 명차 그랜저 에이치지 디젤 차량이었는데요. 어, 신형 모델로 또 바뀌어 있어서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도 이쁘고, 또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적인 측면에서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 옵션도 이 정도면은 지금 양호한 데다가 타이어, 휠 신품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 들어갈 부분은 꽤 많이 들여 놓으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오일류만 좀 갈고 타주시면 어, 저는 크게 문제없이 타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 금액은 이제 천오십만 원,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만나실 수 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이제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할부 대차 가능합니다. 요것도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자, 오늘 선보인 재고 할인 차량 두 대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들 정말 저희가 강조 드렸지만 마진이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아니면 손해를 보고 판매한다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 정도로 저희가 어려운 경기예요. 지금 손절하기 위해, 빠른 회전을 위해 과감하게 지금 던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고객님들께서 구매할 수 있는 금액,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게 왜냐? 수수료도 저희가 받지 않겠다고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정말 어, 딜러가 사도 이 금액에 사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번 기회 정말 어, 저렴하게 차량 바꾸실 수 있는 기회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또 좋은 차량들 예, 재고 할인으로 많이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보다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